주 여기 함께 하시네. 나 예배해, 나 예배해. 이곳에 운행하시네. 나 예배해, 나 예배해. 주 여기 함께 하시네. 나 예배해. 이곳에 운행해 나 예배. 오 예수와
세계를 만드시는 주, 큰 기적을 행하시는 주, 그는 나의 하나님. 세계를 만드시는 주, 큰 기적을 행하시는 주, 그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치유하시네. 길 만드시는 주,
나의 하나님, 주 여기 함께 하시네. 나
예배해, 나 예배해. 비록 내게 보이지 않아도, 비록 내게 느껴지지 않아도 하나님은 멈추시지 않네. 하나님은 새 일 행하시네. 비록 내게 보이지 않아도, 비록 내게 느껴지지 않아도 하나님은 멈추시지 않네. 하나님은 새 일 행하시네.
비록 내게 보이지 않아도, 비록 내게 느껴지지 않아도 하나님은 멈추시지 않네. 하나님은 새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성령님을 온전히 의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더 잘 알아 주님이 주시는 말씀을 온전히 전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사 장 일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리라 하셨으니 자기 양심이 화인을 맞아서 외식함으로 거짓말하는 자들이라. 혼인을 금하고 어떤 음식물은 먹지 말라고 할 터이나 음식물은 하나님이 지으신 바니 믿는 자들과 진리를 아는 자들이 감사함으로 받을 것이니라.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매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네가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어 믿음의 말씀과 내가 따르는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으리라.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느니라. 미쁘다 이 말이여 모든 사람들이 받을 만하도다. 이를 위하여 우리가 수고하고 힘쓰는 것은 우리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둠이니 곧 모든 사람 특히 믿는 자들의 구주시라. 너는 이것들을 명하고 가르치라. 누구든지 네 연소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고 오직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 믿는 자에게 본이 되어 내가 이를 때까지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전념하라. 네 속에 있는 은사 곧 장로의 해에서 안수받을 때 예언을 통하여 받은 것을 가볍게 여기지 말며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내가 내 자신과 가르침을 살펴 이 일을 계속하라. 이것을 행함으로 네 자신과 내게 듣는 자를 구원하리라. 아멘.
오늘 본문은 바울이 디모데에게, 아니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서 디모데와 우리에게 신앙을 빼앗기지 마라, 믿음에서 파손되지 마라, 믿음을 버리지 마라, 믿음에서 성장해라. 그리고 네가 성장해서 너에게 맡긴 사명, 영혼을 섬기고 교회를 섬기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가는 일에 실패하지 말고 끝까지 성공해라 라는 간절한 마음입니다. 두 분류의 세 단락 정도로 나눌 수가 있지만 크게는 두 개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성령께서 밝히 말씀하신다. 성령께서 밝히 마시, 말씀, 말씀하시기를 후일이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리니 따르라 따르리라 하셨으니, 사도행전 속에서도 경고한 말씀입니다. 내가 떠났는데 너무 눈물이 난다. 내가 눈물과 사랑으로서 쉬지 않고 영혼 영혼을 섬긴 것을 너희가 기억해라. 그리고 내가 너희를 주님과 그리고 그 주님의 말씀께 부탁한다 라고 하면서 너희 속에서 거짓된 선지자들이 나타날 것이다 라고 경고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러한 사람들이 누구의 가르침을 따르느냐라고 하면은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후일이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리라 하셨으니, 자기의 양심에 화인 맞아서 완전히 각인 악한 마귀가 도장을 찍어버린다는 것입니다. 노예에게 과거의 노예제도 속에 너는 우리 가문의 노예야라 하고 하면서 어, 불로서 도장을 찍어버리듯이 화인을 해버린다. 누가? 사단이. 누, 어느, 어디에? 양심에, 마음에 맞아서 그래서 외식함으로 거짓말하는 자들이다. 혼인을 금하고 어떤 음식물은 먹지 말라 할 것이나 음식물은 하나님이 지으신 바니 믿는 자들과 진리를 아는 자들이 감사함으로 받으면 받을 것이니라. 하나님이 지으신 것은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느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니라. 복음의 본질에 집중하지 아니하고 다른 거에 집중하는 거 우리가 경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그 안에 핵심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증거하는 삶이 되고, 하나님의 성령께서 은사를 주시고 그 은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해석되어지는 은혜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부분 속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어 믿음의 말씀과 내가 따르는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으라. 이것으로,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또 미혹되지 말라는 말씀을 가지고 또 하나님 너에게 내가 전한 십자가의 복음을 가지고 그것을 형제를 깨우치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어 믿음의 말씀과 내가 따르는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으리라. 그러니까 교회에 있는, 에베소 교회에 있는 성도들이 너를 통해서 양육을 잘 받게 될 거야 라는 것입니다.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일 절에서 시작할 때도 이런 모습이 나타납니다. 잘못된 교훈을 가르치는 사람이 있다. 내가 너를 에베소에 남겨둔 것은 그러한 잘못된 가르침을 가, 가지게 하려 하지 않는 것이다. 그들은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가지고 있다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오늘 구체적으로 또 표현합니다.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내 자신을 연단하라. 그러니까 우리도 계속 훈련을 해야 되는 겁니다. 잘못하면 헛된 길로 간다는 겁니다. 교회 안에 그런 일들이 가득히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어, 바울은 디모데에게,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통해서 디모데에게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렇게 가르치는 너도 잘못하여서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에 빠지지 않을, 빠질까 염려하고 그래서 그것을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내 자신을 연단하라. 믿음의 훈련을 하라는 겁니다. 믿음의 연단을 가져라는 겁니다. 어, 성장시키라는 겁니다. 단단해지게 하라는 겁니다. 육체의 연단은 육체도 훈련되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날마다 어, 어느 정도를 걸어야 되는데 걷지 아니하면은, 그것은 하나님께서는 걷게 만들어 주셨는데 게으르고, 그리고 어, 세상 물질 버는데 너무 쑥 빠지고 하면은 음, 자기를 자기의 건강을 놓치기가 쉽죠. 모든 부분들을 하나님의 인도하신 가운데 자기 육체도 건강하게 훈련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군대에 가면 총검술을 합니다. 태권도를 배우게 되면 기본 자세부터 연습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이전에 기초가 되어지는 체력 훈련을 시키는 겁니다. 선수가 되어지면 더 말할 나위 없죠. 끊임없이 기초 훈련을 가지고 그리고 기초 단계 훈련을 합니다. 간단한 것 같은 훈련을 하는 것이죠. 그렇게 연단하니까 육체가 강건하여져서 시합에 나가고 또는 전쟁에 나가고 할 때 승리할 수 있다는 얘기죠. 자기를 지킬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마찬가지로 영적으로도 준비해야 되고 경건해야 된다. 경건의 훈련을 가져야 된다.
그러면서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다. 유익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느니라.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자녀로 승리하고 살아갈 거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영원한 세상 속에서도 믿음으로 약속된 것을 너희가 이룰 수 있을 거야. 미쁘다 이 말이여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하도다. 이를 위하여 우리가 수고하고 힘쓰는 것은 우리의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둠이니 곧 모든 사람들 특히 믿는 자들의 구주시니라. 바울이 믿음으로서 충성하는 이유, 우리가 물질을 드리고 마음을 드리고 목숨을 들여서 충성하는 이유, 주님의 일을 감당하는 이유, 기쁨과 감사함으로 십자가를 지는 이유, 수고하는 이유, 또 한면에서는 믿음으로 영혼을 섬기는, 섬기는 일에는 수고가 있다. 그 수고는 때때로는 물질을 손해보는 것이고, 때때로는 모욕을, 조롱을 당하는 것이고, 때때로는 목숨까지도 내어놓아야 되는 것이다. 시간을 들여야 되는 것이다. 그 수고가 없이, 그런데 믿음으로, 사랑으로, 소망으로 우리가 수고하고 힘쓰는 것은 우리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둠이니, 나의 소망이 무엇인가? 나의 거룩한 목표가 무엇인가? 하나님과 친밀하며 내 영혼이 거룩하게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티도 없이, 그리고 성령의 가득한 열매를 가지고 영혼을 섬기다가 주님과 함께 동행하다가 주님 안으로 깊게 들어가는, 천국에 들어가는 믿음인 것입니다. 그렇게 천국에 들어가는 믿음은 이미 이 땅에서 이루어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고, 어떤 분들은 천국이 다야, 천국만을 말해 라고 때때로는 그러한 사람들을 조롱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진정으로 천국을 소망하는 사람은 이 땅에서도 천국이 이루어져야지만, 그리고 이루어졌기 때문에 천국을 소망하는 것이다. 이 땅에서의 하나님의 나라에 이루어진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지 않는 사람은 결단코 천국에 갈 수 없습니다. 이미 이 땅에서 너희 마음 가운데 여기 있다 저기 있다도 아니고 너희 마음과 이루어졌느니라 라는 것은 어둠의 나라가 무너지고 어둠의 왕이 부서지고 어둠의 법칙이 나에게서 무너지고, 무엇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모시고 하나님의 법을 나의 삶의 기준으로 삼고 본질로 삼고 성령의 인도하심 그리고 성령의 생명의 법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이미 왕 되신 예수님이 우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다.
이것을 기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육시, 육체에 있어서 살아도 어, 보이는 것으로 살지 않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인데 하나님을 바라보는 소망 가운데 살아간다 라는 것을 선명히 보여줍니다. 우리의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둠이니 그래서 어, 우리가 힘쓰는 것이다. 곧 모든 사람들이 믿는, 특히 믿는 자들의 구주시니라. 너는 이것들을 명하고 가르치라. 그리고 한 면에 이제 마지막 당부입니다. 너의 연소함. 어, 디모데는 나이가 적은 상태에서 어떻게 보면 어, 다른 교회 안의 장로들에 의해서 휘둘릴 수도 있는 어, 그런 하나님이 주신 권위를, 하나님이 맡긴 사명을 제대로 하지 못할 수 있는, 근데 함부로 대한다는 게 아닙니다. 그것은 오 장에서 분명히 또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존중하고 그리고 그들을 믿음으로 섬기고 사랑으로 섬기는데 어, 너에게 맡긴 사명, 그들을 양육하고 가르치고 그리고 훈계하고 때로는 치리까지 하는 일에 어, 네가 분명히 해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네가 영적으로 성장해야 되고 본이 돼야 돼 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너는 이것들을 명하고 가르쳐. 그런데 누구든지 네 연소함을 업신 여기지 못하게 하고, 나 무시하지 마, 이게 아니죠. 하나님께서 주신 권위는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먼저 온전히 인정하나, 내가 그 권위에 순복하는가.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내가 영혼을 사랑하는가. 내가 십자가를 감당하고 그 영혼이 정말 복되고 잘되기를 원하여서 나의 시간과 나의 물질과 나의 생명을 하나님께 드리고 그 영혼을 섬기는데 쓸 때 그것이 참된 영적인 권위가 되어서 생명을 향해서 주님을 향해서 나가자라고 할 때 믿음으로 함께 하는, 따르는, 순종하는 모든 공동체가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누구든지 내 연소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고, 근데 뭐가 되어야 된다는 겁니까? 또 다른 면에서는 오직 말과, 그러니까 영적 권위가 세워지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권위를 온전히 인정하고 순복할 때, 그리고 그것을 믿을 때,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온전히 믿고 하나님이 나에게 직분을 주셨다라는 것을 분명히 가지고 있을 때, 그리고 그것을 삶의 본이 되어서 살아갈 때입니다.
그래서 본이 되어라 라고 말씀하죠. 오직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믿는 자에게 본이 되어. 이건 꼭 목회자에게만 요구하는 게 아니라 모든 성도에게, 세상에서 또 믿는 사람에게 영향력이 있도록 본이 되어라 라고 말씀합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마게도냐 지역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믿음의 삶으로 살았습니다. 그들은 서로 본이 되는 삶을 살았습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칭찬합니다. 너희가 가난 가운데서도 성령의, 어, 성령님과 함께 은혜를 받고 그리고 성령으로서 이기고 있으니, 그리고 우상을 버리고 사시는 하나님, 그리고 다시 오실 주님을 바라보고 있으니 모든 마게도냐 지역에 본이 되었다라고 칭찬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본이 되어라. 본이 되어서 모든 믿는 자에게 본이 되어. 교회 안에서도 신앙의 본이 되는 사람, 불신앙의 본이 되는 사람이 아니라 신앙의 본이 되는 사람, 여호수아와 갈렙과 같은 사람, 믿음으로서 빌립 집사와 스데반 집사와 같은 사람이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 속에 있는 은사, 그래서 내가 이를 때까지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전념해라. 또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것, 그러니까 가르치는 것 이전에 읽는 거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어, 혼자 낭송하고, 그러니까 그냥 소리 침묵으로 읽을 수 있겠죠. 그런데 어, 함께 낭송하며 읽는 것, 그리고 때로는 소리를 내어서 읽는 것, 소중한 것입니다. 어찌 보면 옛날에 우리나라에서 천자문을 띄고 한, 한 문을 뛸 때 어, 소리 내어서 하늘천 따지 이렇게 어, 하면서 늘상 소리 지르고 배웠던 것들을 우리는 과거의 역사를 통해서 또는 어, 이렇게 티비를 통해서도 보게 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도 낭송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전념해라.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전념해라. 전심전력해라. 그리고 내 속에 있는 은사 곧 장로에 의해서 받은, 받을 때 예언을 통하여 받은 것을 가볍게 여기지 말고, 수많은 영적인 은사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가볍게 여기지 말고, 근데 거기서 멈추지도 말아라 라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 속에서는 십삼, 십이 장, 십삼 장, 십사 장, 십삼 장은 사랑의 장이라면 십이 장은 은사의 장, 그리고 십사 장도 은사의 장인데 예언과 그리고 방언에 대해서 더 집중하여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거기에서도 계속 너에게 은사를 준 것은 영적으로 싸우려 함이다. 싸우게 하려 함이다. 교회의 영적인 유익을 위해서다. 그리고 영혼의 유익을 위해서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다. 하나님의 뜻대로 성령께서 주셨다. 그리고 너희는 더욱더 큰 은사를 사모해라 라고 말씀합니다. 은사를 구해도 안 허락되어지지 아니하니까 포기하고, 아, 달란트가 달라 이렇게 자포자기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늘상 하나님, 나의 힘과 능력으로서 영혼을 섬길 수 없고 내 영혼조차도 지킬 수 없사오니 성령께서 지혜의 영을 더하여 주시고 지식의 영을 더하여 주시고 믿음의 영을 더하여 주시고 병 고치는 은사를 더하여 주시고 권능 행함과 예언함과 방언함을 더하여 주시고 방언 통역함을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영혼 영혼을 온전히 영적인 무기를 가지고 아름답게 섬겨나가서 그들의 삶이 그리고 나의 삶이 성령의 열매가 주렁주렁한 삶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끊임없이 구하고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이때 신령한 그 은사를 더욱더 주시겠다라고 말하고 우리에게도 구해라 라고 말한 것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도 은사를 통해서 받은 것을 가볍게 여기지 말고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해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뜻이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생명을 다해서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어, 이웃의 영혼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라는 것입니다. 전심전력하라 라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성장하는 일에도 전심전력을 다해라. 경건의 육체 훈련도 힘쓰고 규칙적으로 일주일에 몇 번씩 정해놓고 두 시간 또는 한 시간 삼십 분 정해놓고 하듯이 네가 영적으로 성장하고 영적인 단련이 되고 영적인 근육이 생기려면 이 일에 전심전력하라. 이 일에 전심전력하는 것은 하나님이 맡기신 영혼 구원의 일, 하나님의 일, 나라의 일에 전심전력하는 것이고 그것은 너의 영혼을 사랑하기를 전심전력을 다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미지근하지 말라. 하나님의 일에, 주님을 사랑하는 일에 토하여 버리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다른 것은 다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쾌락을 쫓는데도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하나님의 일만 하려고 할 때는 미지근한 그런 신앙, 하나님께서 참으시고 참으시지만 그래도 해결이 안 되면 먼저는 직분을 폐하여 버리고 두 번째는 영혼이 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나에게 주신 은혜 그리고 은사를 소중히 여기고 이 모든 일에 하나님 맡기신 일에 미지근하게 하지 말고 적당히 하지 말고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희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그러므로 내, 내가 내 자신과 가르침을 살펴 이 일을 계속하라. 이것을 행함으로 내 자신과 내게 듣는 자를 구원하리라. 아멘. 이 은혜가 여러분의 삶 속에 그리고 저의 삶 속에 항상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이 일을 잘 하기 위해서 성령의 은사를 사모하고 그리고 그 은사를 음, 이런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개발해서 더욱더 성장시켜서 하나님과 더욱더 친밀하고 성령의 충만한 상태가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에 깊이가 있는 사람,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이루는 사람, 성령님을 모시고 두렵고 떨림으로 그리고 담대하게 살아가는 저와 살아가는 성도, 성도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통해서 디모데에게 권면합니다. 후일에 성령께서 밝히 말씀하시기를 미혹되어서, 그래서 양심이 화인 맞는 자, 그래서 믿음에 떠나는 자가 있는데 그렇게 되지 말고 또 네가 섬기는 사람들도 네가 사랑하는 사람들도 그렇게 되지 않도록 힘을 써라. 너에게 준 그리고 경건의 훈련을 그래서 전력을 다해서 감당하고 읽는 것과 듣는 것과 가르치는 것과 이 모든 거에 전심전력해라. 너의 성장을 나타내서 모든 믿는 사람에게 본이 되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승리하는 삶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